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화를 다스리는 방법을 한번 말씀드릴까 해요. 사실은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어느 누구나 부딪히는 경우도 참 많아요. 그렇지만 내가 어떻게 마음을 다짐을 하고 사느냐에 따라서 내가 편안하게 살 수가 있고, 내가 화가 나는 대로 모든 것을 받아들이면서 상대방한테 말 한마디라도 쌀쌀맞게 하고, 나, 말 한마디라도 기분 나쁘게 하고, 정말 말 한마디라도 정말 우리가 입에 담지 못할 욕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이 세상에는 화는 화로 인해 화가 점점 커지는 거고, 내가 세상을 살면서 참고 가면은 그것은 복을 많이 쌓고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화가 탁, 내 가슴에서 화가 탁 치밀어서 화가 탁 날 때는 내 자신한테 말해요. 이러지 말자. 내가 이 화 냄으로써 모든 것이 내 앞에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한테 마이너스니까 절대 이렇게 화를 내지 말자 하고 내 가슴을 한번 이렇게 정말로 내 마음을 쓰다듬, 쓰다듬어 봐요. 그러면 이 화가 점점 좁아져 가요. 근데 이 화를 한번 내면 이 화는 내면 낼수록 화가 더 강생을 해요. 예? 더 화가 나서 어떻게 감정을 할 수가 없고, 어떻게 화를 이렇게 풀, 풀어야 그냥 풀어봐도 내 마음이 풀리지가 않아요. 그런데 내 마음을 가슴을 다 쓰다듬으면서 정말 이러지 말자. 이렇게 하면 상대방도 너무 힘들고 내 주변 사람도 너무 힘들으니까 정말 이러지 말자 하고 내 마음을 한번 쓰다듬으면서 다짐을 하면은 서서히 내 마음에 편안하게 하루하루 달라져요. 이게 한꺼번에 되지는 않지만 내가 노력을 하고 늘 생각을 하면서 아, 화내지 말자, 화내지 말자, 내 마음을 다짐을 한번 해봐요. 그러면 화가 안 나고 정말 이 마음 공부를 하면서 통해서 하면서 정말 욕 많이 하고 화 많이 내고 정말 짜증만 내고 정말 그 사람이 오면 다 피해서 도망가려고 하는데, 정말 이 마음 공부를 하면서 같이 그 마음을 식혀보니까 시간은 걸렸어요. 사실은 삼 개월이 걸렸어요. 그런데 지금은 너무 많이 천사같이 변해가지고 어머나 저렇게 진짜로 저렇게 좋은 기운으로 바뀌고 남한테 나가면 칭찬을 받게 되고 어머나 어찌 이렇게 좋아졌어? 그러면 아우 내가 이렇게 마음 공부를 가가지고 이렇게 마음 공부를 하고 났는데 너무 이렇게 좋아지고 이 세상에 모든 사람이 미운 사람은 하나도 없고 다 모든 사람이 좋아 보이고 모든 사람이 정말 사랑해지고 모든 사람한테 말 한마디로도 따뜻하게 정말 이렇게 하는 걸 보니까 이 마음 공부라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고 내 생활이 자체가 바뀌는 것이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정말 모든 여러분들 마음 공부를 하고 나면은 정말 생활 습관까지 바뀌어서 정말 칭찬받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 모습이 너무너무 행복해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화가 나시는 분들은 화를 나면 날수록 더 강생하면서 화가 나니까 이 화를 다스리는 이 방법은 내 가슴을, 응? 정말 화내지 말자. 나는 너를 많이 사랑해. 사랑하니까 이 화를 내면 이게 모든 사람한테 내가 못할 짓이고 모든 사람한테 악행을 내가 저지르고 사는 거니까 정말 이러지 말자라는 마음을 스스로가 각자가 한번 다 해보세요. 해보시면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즐겁고 말 한마디라도 좋은 말만 하게 되고 남한테 인정받고 남한테 사랑받고 남한테 정말 존경받고 이러한 세상을 살아나갈 수 있으니까 우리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들이 화를 나시는 분은 정말 마음으로 한번 그렇게 실천을 해보세요. 실천을 해보시면 나날이 달라지고 마음도 바뀌고 좋은 말이 나오고 행동도 바뀌고 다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으니까 우리 모든 대한민국 이 시청을 듣는다면 한번 실천을 한번 해보시면 정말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한번 다들 노력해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